축구에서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을까요? 때로는 패배가 승리보다 더 위대한 역사를 만들기도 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십칠 일 칠레 산티아고의 경기장은 월드컵 결승전의 열기로 터질 듯 했습니다. 예상 밖의 돌풍을 일으킨 체코슬로바키아가 디펜딩 챔피언 브라질을 만났죠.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결승 진출, 그 중심에는 천재 미드필더 요제프 마소푸스트가 있었습니다. 전반 십오 분 역사는 마소푸스트를 주목했습니다. 그는 동료에게 기가 막힌 패스를 찔러준 뒤 다시 공을 받아 수비수들을 제치고 침착하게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 팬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뒤덮었고 우승의 꿈이 현실이 되는 듯 했죠. 하지만 상대는 펠레가 부상으로 빠졌음에도 가린샤, 아마리우두 같은 거성들이 버티는 브라질이었습니다. 불과 이 분 뒤 동점골을 허용했고 후반 들어 브라질의 파상공세에 무너지며 결국 일 대 삼으로 역전패를 당하고 맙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 마소푸스트는 우승컵을 눈앞에서 놓친 아쉬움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하지만 그는 패배를 깨끗이 인정하고 브라질 선수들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죠. 비록 팀은 졌지만 대회 최우수 선수에게 주어지는 골든볼은 바로 마소푸스트에게 돌아갔습니다. 패배 속에서도 가장 빛났던 선수로 인정받은 겁니다. 그의 이야기는 승리만이 모든 것이 아님을, 때로는 위대한 도전과 꺾이지 않는 스포츠맨십이 더 깊은 감동을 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에게는 승패의 결과를 넘어 그 과정만으로도 박수를 보내고 싶은 선수가 있나요?